아버지 또 아버지, 마리 길에 아버지, 난더 젖소 다 날아를 아버지, 아버지 또 아버지, 마리 길에 아버지, 림을 많이, 안 많이, 텐디, 텐디 참 아버지. ठंडी आम्बानि थण्डी ठण्डी चावे नथी वाला वरसादी वाला झर मर छे बाध्यो आज हिण्डोडो आवचे 아버지, 또 아버지, 마리, 기리, 아버지, 난더 젖소다 날아래, 아버지.